저는 귀신을 자주 보는 편입니다만 말이 자주 본다는 것이지 신기가 있는 무속인만큼은 아니고 일반 다른 사람들에 비해 자주 본다고 하는 편이 맞는 것 같습니다. 1년에 대략 7, 8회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화 혹은 드라마처럼 잔인하게 몸이 꺾이거나 어느 한쪽 신체가 없는 그런 귀신은 굉장히 드물고 대부분이 외형은 정말 사람과 분간하기 힘든 귀신들입니다. 하지만 귀신을 구별하는 건 너무나도 쉽습니다. 그냥 쳐다보면 온몸에 소름이 돋거든요. 하지만 지금까지 저에게 말을 걸거나 저를 놀라게 하는 것 말고는 딱히 제 몸에 위해를 가했던 기억은 없습니다. 아, 가위에 눌린 적은 많습니다. 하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 횟수가 많다 보니 가위를 푸는 것도 순식간입니다. 이젠 가위 조짐이 보이면 바로 풀어버리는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요즘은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눌립니다. 어릴 땐 가위에 대한 대처도 몰랐었고 가위가 뭔지조차 몰랐었기 때문에 그 당시엔 굉장히 많은 장난을 당했었습니다. 침대 위에서 가위에 눌린 상태로 천장으로 점점 떠오른다던가, 잠에 들고 나서 잠에서 깰 때까지 눈을 마주치고 있다던가, 무서워서 눈조차 뜨지 못할 때 귀에 노래를 계속 부른다던가, 이 사실을 어머니나 할머니께 말씀드려도 돌아오는 말들은 그저 몸이 허해서 그런 것이다. 잠을 더 많이 자야 한다라는 조언뿐이었지만 저는 이 말을 그 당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전 가위에 눌리거나 귀신을 볼 때는 피곤한 감 없이 항상 정신이 말짱한 상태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문대학을 졸업한 뒤 군대를 가기 직전 저는 친구와 함께 무속인에게 가보기로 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몸이 허할 때 귀신이 보인다는데 저는 왜 정반대인지가 제일 궁금했습니다. 점집에 들어가기 전 저와 친구는 드라마에서나 보던 그것을 기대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너 XX 이런 일 있지? 집에 누가 얼마 전에 어떻게 다쳤지? 하고 용하게 맞추는 그것을요. 하지만 제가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그런 드라마틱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들어갔더니 드라마와는 다르게 카운터처럼 앞에서 어떤 일로 오셨어요? 하고 물어보는 한복 입은 여자분이 맞아주시더군요. 그래서 큰일이 있는 건 아니고 사주 같은 점을 보고 싶다 말씀드리고 한 30분 정도 대기한 후 친구와 함께 안쪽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물론 이번에도 너 무슨 일로 왔지? 를 기대하면서요. 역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고 저흰 조용히 무속인분을 마주보고 앉았습니다.
실제 대면한 무속인분은 마치 옆집 아주머니와 같은 인상이었습니다. 점집은 처음이라고 말하는 저희에게 이런 거 어려운 거 아니니 그냥 선생님이랑 상담한다 생각하고 마음껏 털어놓으라 하셨습니다. 인자하게 무슨 일인지 물어보는 그분에게 저와 친구는 각각의 사정에 대해 말했는데 먼저 친구가 자신의 연애운이 어떤지 물어보고 절망과도 같은 답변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차례가 되었는데 제가 이야기를 할수록 무속인분의 표정이 점점 미소에서 재밌는 걸 보고 있는 웃음으로 바뀌어갔습니다. 저는 가위에 자주 눌리고 귀신 같은 게 자주 보인다. 그리고 이상하게 몸 상태가 좋을 때 그런다. 3달 뒤면 군에 입대하는데 혹시 군대에서 무슨 일이 생길까봐 점집에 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무속인분은 재밌다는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크게 신경 쓸 일은 아니에요. 오히려 신경을 쓰지 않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저는 그 말의 뜻이 너무 궁금했습니다. 귀신이 보이고 가위에 눌리는데 신경을 쓰지 말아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분은 계속 말을 이어가셨습니다. 귀신이 보이거나 본인에게 말을 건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먼저 말을 걸거나 대답하지 마세요. 해는 입지 않지만 귀찮아질 거예요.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아리송해졌습니다. 괴담에선 귀신에게 대답하면 영혼이 잡혀간다. 혹은 귀신에게 해를 입었다 하는 이야기를 많이 읽었지만 이분은 계속해서 귀찮아진다. 신경 쓰일 것, 이런 말만 하시고 귀신이 너를 해칠 수 있다 이런 말씀은 한마디도 안 하시는 거였습니다. 그 점이 너무나도 궁금해서 저는 여쭤봤습니다. 혹시 귀신들이 저를 해치거나 그러지 않을까요? 돌아온 대답은 살짝 놀라운 말이었습니다. 지금이던 전생이던 아니면 그 언제든지 간에 귀기를 다루는 분에게 큰 은혜를 입었어요. 학생 몸에 손이 두 개 더 있어요. 그 손들이 자꾸 잡귀들이 붙으면 밀어내고 밀어내네요. 전 너무나도 놀랐습니다. 제 손이 4개라니. 믿을 수 없었다고 생각할 때 한마디를 더 얹으셨습니다. 아까 몸이 좋은 날이면 잡귀가 더 자주 보이거나 가위에 잘 눌린다 했는데 그건 자기 기가 세서 그래요. 귀신들이 기가 센데 팔이 4개인 사람을 보니까 저게 사람인가 영가인가 헷갈려서 가만히 쳐다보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밀어내면서 접이 생기다 보니 그게 가끔 보이는 거예요. 그럼 가위는? 이라고 생각할 때 가위는 일종의 도전이라고 보면 돼요. 잡귀들이 이 인간이 기가 세니까 괜히 객 한번 부려보고 싶은 거지 걱정하진 말고 팔씨름 같은 거예요. 그냥 오랫동안 눌려있거나 하지는 않죠? 아마 손들이 목덜미 잡고 밀어낼 거야 아마. 잡귀들이 그렇게 지고 나면 오기로 한 번씩 더 덤비고 하는 거지. 그 뒤로도 계속 이야기해 주셨다. 잡귀들은 태생적으로 나에게 위해를 끼치거나 주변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없다고 했다. 그저 장난으로 몸을 겹쳐보거나 힘싸움을 겨뤄서 한번 이겨보고 싶어 한다든지의 장난만 친다고 하셨다.
하지만 그 무속인 분께서 내게 당부하신 말씀이 있는데 어디가 불편해 보이거나 다침, 그리고 누군가의 이름을 말하는 영가를 조심해라. 한이 있는 귀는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신을 모시는 우리도 위험할 때가 있다고 하시는 것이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믿는 구석이 있다고 잡귀를 도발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태생이 잡귀라 할지라도 잡귀가 원한이 생기면 살을 품을 수 있기에 귀신도 사람처럼 그저 삶의 구성품처럼 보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귀신이 보이더라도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습니다. 가끔 무섭긴 해도 티를 내거나 하지 않고 불쌍해 보이는 귀신이라도 동정하거나 하는 일 없이 그저 저것도 사람 같은 것이다 하고 넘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소름이 돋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만약 보게 된다면 귀신이 보인다고 무조건 무서워하기보단 저건 원래 있는 것이고 이곳에 있던 것이다 생각하고 최대한 무시하려 해보세요. 아무런 효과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덜 무서워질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만약 신체 어딘가에 피가 묻은 귀신을 본다면 당장 그 자리를 박차고 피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